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물건. 집이 제일 비쌀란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물건이라고 치면 솔직히 나는 집밖에 생각이 안 나요. 닥쳐, 내 머리라고 하지 마. 야, 문화재를 개인이 소지할 수가 있어? 아, 그래? 야, 문화재는 국가에서 따로 관리하는 게 아니었어?
Nope.
가보 같은 거는 개인 소지할 수 있다고요? 아, 그러니까 약간 국보급 아니면은 개인 소지하는 건가? 국보급 막 이런. 오, 뭐야? 우리나라 1조 원이 예산 0.2%라고요? 아, 진짜? 아니, 씨발, 우리나라 많네, 돈 많네. 아니, 근데 씨발 국방부 왜 그래? <laughs> 아니, 씨발 뭐 하는 거야 우리나라 그러면은. 잠깐만. 아니, 씨발 뭐 하는 거야? 우리나라 돈 많네. 500조라고요? 우리나라 예산이 500조라고요? 다 어디다 날라가는 거냐고. <laughs> 그래? 500조라고? 어허, 이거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미국 국방비가 100조라고요? 야, 1조 줘도 되겠다 야 그러면은. <laughs>
Nope.
아, 그래서 천조국. 아, 나 그거 나 이제 이해했다. 아, 야, 맨날 미국 보고 천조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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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유가 그게 천조라 가지고 천조국이라 했던 거야? 아, 나 오늘 이해했다. 아, 그래서 천조국인 거구나. 이제 알았네. 약간 넘싸인 나라 가지고 하늘천 무슨 조 해가지고 무슨 천조국인갑다 해가지고 무슨 하늘을 뜻하는 나라가 해가지고, 아, 그래서 천조국이야 이러고 그냥 대충 이해하고 넘어가는 거니. 근데 씨발, 근데 그게 <laughs> 국방이랑 씨발 천조. 아니, 근데 진짜 나는 그렇게 이해했어요. 아니, 왜 이렇게 좋아하냐면은, 아니, 씨발 병신 같잖아 진짜. 아니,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국방부가 천조라 해가지고 그게 천조국 천조국 했던 거구나. 내가 너무 바보 같은 거야 지금. 아, 그게 너무 웃기다 근데.